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리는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고객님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 같이 띄워드립니다. 자, 이 차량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기본적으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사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까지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스트 도어까지 지금 들어가 있어서 고급 옵션까지 다 포함이 된 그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이제부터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들이 많이 문의를 주시고 기다려 주셨던 차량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기본적으로 고급 옵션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around view 카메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반사판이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 가능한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레이더까지 지금, 지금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유지까지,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헤드램프도 지금 바뀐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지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상황별 빔 패턴까지 지금 변동이 되는 그런 옵션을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랑 엘이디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색상, 검정빛이 아닌 tan brown 색상으로 이 어두운 브라운 색상 굉장히 우아하게 즐기실 수 있는 외관 색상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휠부터 보시면은 휠 복원을 네 짝을 다 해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굉장히 깔-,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지금 남아 있어서 당분간은 그냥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검정색이나 이제 어두운 브라운이나 지금 다 똑같이 상품화를 굉장히 작업을 이제 신경을 썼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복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죠. 제 뒤쪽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으로 바로 운용하시기에 적합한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tan brown 색상이 g80 디자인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굉장히 꽉 차고 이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삼 점 팔이라고 아까 설명해 드렸죠. 삼 점 팔 엔진에 사륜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눈길 빗길에 이제 운행하시기 편리하게 들어가 있는 사륜 모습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전동 트렁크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트렁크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상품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밑에 지금 보시면은 침수 흔적 일체 없는 모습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관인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드립니다. 침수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지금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보시면은 이제 문콕 하나 없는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서는 조금씩 이제 스톤 칩, 일명 돌방이라고 하죠. 조금씩은 보일 수는 있습니다. 예, 주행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고 상품 중에 최상품으로 만들기 위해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문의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달려있는 그 사이드 미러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휠까지도 마무리 지금 보여드리면서 외관 다시 한번 살펴봤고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차 밖에서도 이쁘게 로고를 비춰주는 도어 스팟 램프 즉 이 지팔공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에서부터 보시면은 이제 터짐이나 까짐이 없는 지금 좋은 상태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크래치가 크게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부터 이 버튼들 하나하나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시트 상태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사용감 있는 살짝의 주름은 조금씩은 있지만 바로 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이 시동을 켰을 때 이 삼 점 팔 엔진에서 굉장히 정숙성 있고 힘차게 걸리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량의 실키로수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로 딱 너무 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그리고 바로 주행하시기에 부족하지 않은 딱 그런 주행거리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지금 사용 흔적은 있지만 전반적으로도 지금 좋은 상태, 핸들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옵션이 들어가야 반자율 주행에 가능한 옵션이 지금 사용이 가능한데, 이거와 패키지 같이 들어가는 차선 이탈부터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보험 최대 칠 퍼센트까지도 할인이 가능한 그런 옵션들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감지기부터 리어 커튼 버튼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은 편의사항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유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기판을 보시지 않아도 편리하게 주행 정보를 여기서 유리에서, 앞 유리에서 주행하시면서 편하게 지금 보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 점 이 인치 내비게이션에서는 자, 버튼으로 이제 이렇게 터치로도 이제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디아이에스가 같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터치부터 이제 이 디아이에스로 주행하시다가도 이제 이렇게 입력이 가능한 접속성이 빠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공조기 버튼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무선 충전 팩 지금 들어가 있어서 스마트폰 충전 급하게 하실 때 여기서 스마트폰 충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부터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리고 이제 팔 단 전자기어봉 이제 깔끔한 상태까지 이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조수석 시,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대시보드도 전반적으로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g80 전면부 확인해봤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고스트 도어가 기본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문을 닫아도 꽉 잡아주는 그런 고스트 도어 모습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전 좌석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정숙성 있는, 그리고 실내에서 굉장히 조용하게 주행하실 때 지금 소음이 들리지 않는 모습 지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수동 커튼이 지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인 프라이버시부터 이제 햇빛 보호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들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도 사용감이 많이 없이 깔끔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를 지금 보시면은 사용감이 많이 없이 지금 주름 상태나 이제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armrest 지금 팔걸이 보시면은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양쪽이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컨트롤러 여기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앞좌석 볼륨부터 그 다음 라디오부터 여기서 한꺼번에 다 지금 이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프론트 대형 세단에서는 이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다 구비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이 지금 여기 적용이 되어 있어서 눌렀을 때 작동이 잘 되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가성비가 좋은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십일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사륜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 주행 상황별 빔 패턴까지 변동이 가능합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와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각종 고급 옵션들이 풍부하게 들어간 이 차량 신차가 육천육백사십만 원에 지금 출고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